어제 어, 우리 밴드랑 카톡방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신대학교에 저희들 가서 어, 아이자야 육십일이라는 그룹이 있어요. 그분들이 이제 초청 집회를 이제 해서 아신대학교 학생들이 저희를 초청해서 이제 양평의 청소년들, 양평에 있는 교회들에서 다 와서 함께 집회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들 갔는데, 현준이가 이제 학교 친구들 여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데리고 와가지고 어, 친구들하고 또 우리 한강이, 한강이 갖고 해수 이렇게 해서 저희 한 차를 가득 채워서 어, 갔습니다. 네, 그 이제 초대하겠다고 아신대 학생 세 명이 이제 저를 만나겠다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 학생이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몇 명 못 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한 차를 다 채워서 <laughs> 갔습니다. 네, 아, 얼마나 뜨거운지 우리 다음 젊, 젊은 세대들이 아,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하기를 원하고 또 그 말씀을 사모해가지고 말씀하는 것마다 아멘 아멘으로 받고, 네, 다음 세대의 미래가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네, 어제 그 강사님도 그러시더라고요. 한국교회 다음 세대가 사라졌다 그러는데 자기가 다니는 학교마다 가보면은 어, 그 말은 자기는 실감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다 젊은 학생들, 대학생들, 청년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를 기뻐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어, 살려고 또 애쓰는 모습들을 보면서 한국교회의 미래가 소망이 있다, 네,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우리 아이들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laughs> 차에서도 목사님 찬양 좀 틀어주세요. <laughs> 찬양도 크게 틀고, 네, 그리고 다녀왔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또 은혜를 주시는지 아, 어제 제가 갔다 오고 나서 얼마나 감사를 했는지. 저희 해수 있잖아요. 해수, 김해수. 네, 실명을 이야기해서 좀 그렇긴 한데 어, 안 보겠죠? <laughs> 우리 해수는 어, 제가 오 학년 때 이제 처음 만나서 어, 말을 너무 안 듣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스토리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아시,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제 중학생이 되고 나서는 조금 약간 달라지는 듯 하더니 예, 뭐 비슷해요. 근데 계속 핸드폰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배 때도 뒤에서 핸드폰만 계속 가지고 있어요. 핸드폰 계속 보고, 해수야 예배 잠깐 드리는데 우리 핸드폰 잠깐 내려놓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안 들어요. <laughs> 그리고 계속 핸드폰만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이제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얘를 강제로 핸드폰 뺏어가지고 예배를 드리게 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저렇게 하고 있어도 귀는 다 듣고 있는 거라 생각하고 그냥 둬야 되느냐, 교육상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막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냥 두는 게 낫겠다 해가지고 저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이제 그냥 두는데 해도 해도 너무해요. <laughs> 시작부터 그냥 오케이 오자마자 앉아가지고 핸드폰 보고 끝날 때까지 핸드폰 보고 다 가는 거예요. <laughs> 교회를 왜 오나 싶을 정도로. 그런데 어제도 이제 학생부 아이들한테 이제 아신데 갈 거니까 갈 사람 손 들어라. 그러니까는 뭐 간다고 했다가 안 간다고 했다가 막 그러는데 혜수한테 제가 전화를 하니까 혜수야 우리 가자. 그러니까 네 그래요. <laughs> 그리고 딱 왔어요. 그래서 이제 혼자 간 거예요. 한강이도 이제 청년부니까 학생부는 중학 중등부는 이제 혜수 혼자 간 거죠. 가서도 이제 뒤에 앉아서 핸드폰만 계속해요. <laughs> 핸드폰 계속 하고 있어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이제 끝나서 오려고 하는데 예, 이제 혜수가 혼자 여자니까 앞자리에 탔거든요. 저한테 목사님 저 사회복지사가 될래요 그러는 거예요. 어, 왜? 그러니까 어, 봉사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예, 그 마음에 예, 그 혜수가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몰라도 교회는 정말로 꾸역꾸역 오거든요. 교회 와서 핸드폰만 계속해도. 그리고 또 한 번 감동됐던 거는 코로나에 이렇게 확진이 돼가지고 어, 있는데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목사님 줌 주소 좀 주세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집에서도 예배 드리겠다고. 그러니까 저희가 줌을 열어놓지도 않고 했는데 줌 주소 달라고 해가지고 혜수 때문에 또 온라인 예배를 한 적도 있고. 어, 놀라워요, 그죠? <laughs> 예, 그래서 어, 혜수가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아, 정말 하나님은 놀라우시다. 하나님은 누구도 변화시킬 수 있으시다. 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어제 이게 친구들이 혜수를 보더니 이런 얘기가 들려요. 혼자 왔어? 어, 대단한데? <laughs> 근데 그런 아이였어. <laughs> 그런데 예, 이렇게 참 커서 예, 지금 중학생인데 이제 고등학생 되면은 예, 더 큰 믿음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정말로 콩나물 시루에 물이 예, 빠져도 그 영양분을 다 흡수하는 것처럼 우리 혜수도 다 귀로 듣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핸드폰을 <laughs> 볼지언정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에 그렇게 앉아 있었던 것이 아, 정말로 하나님 은혜였구나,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라는 생각이 예, 들어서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친구들도 <laughs> 작년까지는 교회에서 자면은 그냥 잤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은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겠다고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예배를 사모하는 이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 예, 정말 은혜가 되는 예, 어제 오늘입니다. 한 가지 기도 요청 드릴 게 또 있는데, 우리 어, 효도잔치 이제 군부대와 저희가 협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어, 원래는 구원 포병대대랑 계속해서 긴밀하게 이제 했잖아요. 근데 이제 뜻하지 않게 지금 칠, 팔 대대랑 그다음에 삼 대대 저기 그 갑자기 연결되어서 이제 지원해 주시겠다고, 삼 대대와 칠, 팔 대대는 순조롭게 지금 음, 협의가 잘 되고 있는데, 구원 대대는 이제 위에서 지시가 내려와서 이제 영광교회 효도잔치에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라 이렇게 이야기가 됐는데, 어, 공문이 아직 안 내려왔다고 사단에서 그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기저기 또 면사무소에다가도 연락해가지고 면사무소에서 공문을 줄 수 없느냐 이렇게 연락이 또 갔다 그러더라고요. 어, 다른 대대는 그냥 <laughs> 이렇게 지원을 하, 하, 한다고 하는데, 어, 구원대대는 자꾸 이제 좀 억지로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어제 그리고 인사과장 문자가 왔는데 <laughs> 예, 뭐 알 수 없는 문자가 왔어요. <laughs> 뭐, 어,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어, 이제 사단의 문서는 다 처리가 된 건가요? 그랬더니 그건 아직 모르겠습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휴일이니까 또 알아볼 수는 없고, 이제 목사님 오시고 나서 다시 어, 그 사건 사건 그 일 관련해서 하여튼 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이십오 인승 차량을 이제 세대 저희가 지원받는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삼 대대에서는 아직 어, 차량 지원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그래요. 이제 보험 문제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차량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예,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 하는 김에 광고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효도잔치 때 쑥 절편을 하시겠다 그래요. 그래서 쑥을 좀 캐서, 캐셔가지고 모아주시면 예, 그 쑥으로 예, 절편을 만들려고 하니까 많이 모아주셔가지고 예, 맛있는 쑥 절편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서 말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일 장, 이 장 말씀 우리가 보았는데, 아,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뭐예요? 헛되다라는 말이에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네.
우리가 장례식을 가보면, 그죠? 한 사람의 인생이 결국에는 뭐만 남아요? 한 줌 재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죽어서 장례를 치르고 이제 관에 들어가고 이제 그 관이 발인을 하고 화장터에 가서 다 태우잖아요. 태우면 뭐만 남는 거예요? 뼈만 남고 그 뼈를 또 가루로 만들어서 그 가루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한, 한 사람의 인생이 결국에는 어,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돌아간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한 줌 그 먼지밖에 안 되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든 뭐 잘 살아보겠다고 아둥바둥 살지만 결국에는 뭐예요? 한 줌 재밖에 안 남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전도자 음, 솔로몬이 이 세상에서 할 건 다 해봤어요. 그죠? 어, 할 거 다 해보고 누릴 거 다 누려보고 이가 또 지혜의 끝을 알고자 하여서 뭐 미친 것들도 알려, 알아보려고 그랬고 또 미련한 것들도 알, 알아보려고 그랬고 했는데 그렇게 마음을 썼지만, 썼지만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이다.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그가 또 깨달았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이 어떤 것이 의미가 있을까 알아보려고 어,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두고 하여서 다른 생각 안 하고 나는 그냥 한번 어, 열심히 살아보겠다 해가지고 사업을 크게 했다 그래요. 뭐 집들도 많이 짓고 포도원도 만들고 과원을 만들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해봤지만 이것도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일이었도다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어, 내가 아무리 열심히 또 수고해도 내가 번 것을 내가 다 쓰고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그렇게 다 번 것 다 쓸 수도 없고 어, 결국에는 그걸 또 물려주게 되는데 이걸 물려받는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 그것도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 사람이 그걸 어떻게 쓸지도 알지 못하는 것이어서 이것도 다 바람을 잡는 일이다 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것도 모두 다 헛되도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가 돈이 많아서 이제 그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식들에게 물려준다고 하면 그 돈으로 인해서 분쟁만 일어나게 돼요. 다툼만 일어나게 되고 그 돈이 분쟁의 씨앗이 되어서 이제는 서로를 결국에는 관계를 끊고 보지 않는 일들이 비일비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다 헛된 일이고 바람을 잡는 일이라. 이제 이 전도자가 살, 살면서 보니까 다 그런 거예요.
그 지혜 있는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 지혜 있는 사람이 살고 죽으면 그래도 뭔가 이름은 남을 것 같고 뭔가 남기고 갈 것 같은데, 솔로몬은 그것조차도 지혜자나 우매자나 죽으면 별반 차이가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십육 절 우리 같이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까요? 십육 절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선포하겠습니다. 십오 절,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다 뭐 의미 있는 일이 없고 다 결국에는 영원에 비추어 볼 때 다 무의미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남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남는 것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있는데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불태워지고 나면 남는 것은 단 한 가지, 믿음만 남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평생을 살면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만왕의 왕이신, 또 온 세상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살았는가, 그거 하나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 불태워져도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우리 안에 남아있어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우리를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야. 아니요. 또 우리가 뭐 이 세상에서 뭘 하겠다고 어떻게 에, 어떻게 막 노력은 하지만 결국에는 그것은 어, 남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어, 하나님을 더 경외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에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솔로몬이 이 세상 거 다 겪어봤지만 다 아무것도 아니고 또 해 아래서 새 것도 없고 다 언젠간 누군가가 해봤던 것들을 자기들이 새 거라고 생각하고 하지만 그것은 결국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헛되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 세상 영원한 것은 없는 이 인생 가운데 영원한 것은 뭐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헛된 것을 잡으려, 바람을 잡아봤자 바람이 잡혀요?
잡히지 않습니다. 그죠? 헛된 것을 잡으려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대신고 친구들, 헛된 것들을 잡으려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어려서부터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구하는 우리 청년들, 귀한 청년들의 앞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매일매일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계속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